네, 안녕하세요. 정순천입니다. 오늘은 세 번째 시간이죠. 오늘 정순천의 태권도 40년사를 시작하기 전에 지난 시간에 태권도 고대사와 태권도 역사에 관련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 부분을 조금 더 짚고 넘어가도록 해보겠습니다. 태권도 고대사와 태권도 역사를 가장 먼저 언급하신 분이 사실 가장 먼저라고라기보다는 태권도의 고대사와 지금 태권도와 전혀 관계가 없다. 다시 말씀드려서 무관하다는 것을 주장한 사람이 제가 1990년대 말에 수집한 자료에 의하면은 88년 당시 양진방 역사학위 논문에서 이렇게 밝혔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료를 올리겠지만은 그 일부분만 제가 소개하자면은 결론적으로 보면 태권도는 고구려나 신라부터 전래된 고유의 무술도 아니고 택견과도 그 어떤 연관성도 없는 것이다. 그것을 가지고 많은 태권도 서적들은 역사를 왜곡하여 고구려 백화나 신라 화랑을 언급하고 있는 것이다. 그러나 태권도가 비록 가라데가 해방 이후 이 땅에 들어옴으로써 시작된 무술이지만 우리는 그것을 재창조하였다. 라고 양진방 1988년 체육교육과 석사학위 논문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1990년도 말에 수집한 자료이기 때문에 보다 정확한 것은 이 논문을 쓴 당사자께서 더 잘 알고 있겠죠. 자, 그러면 저 또한 저는 사실 이런 논문이 있는 것도 모른 채 태권도와 고대사는 관계가 없다고 제 나름대로 개인적으로 결론을 내렸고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1990년도 말에 인터넷이 막 보급화되면서 당시 한국의 무예람이라는 인터넷 그 매체와 그리고 무술용품을 파는 그런 회사가 있었습니다. 그 무예람 그 게시판에 제 기억으로는 1999년, 98년도에 정말 활발한 태권도 역사와 관련해서 갑론을박 논쟁들이 있었습니다. 물론 저도 그 당시에 거기서 활동을 했었고, 그러다가 제가 2001년도에 인터넷을 통해서 발표를 한 게 자료가 지금 올라가죠. 태권도 고대사는 가라데에서 벗어나기 위한 방편에 불과하다라고 제가 제목을 달아서 택견, 태권도 그리고 가라데 이렇게 해서 제가 글을 쓴 적이 있는데, 그 부분을 가지고 제가 인터넷에 올렸는데 2001년 9월 3일 날 당시 태권도 신문에 정순천 씨 주장해서 이게 기사화 된 적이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언급을 했지만 그 당시에 주장하고 싶었던 것은 태권도는 고대사하고 연결을 짓지 않더라도 충분히 이 태권도만 가지고 고대사와 그리고 가라데 당수도하고도 연결고리를 우리가 충분히 끊을 수 있다라고 저는 주장을 했습니다. 당시 1990년대 말입니다. 그 당시에도 인터넷상으로 참 많이 그 태권도에 관련해서 연구한 분들이 비교한 것 두 가지로 하자면, 어떤 한 분은 이렇게 비교를 했습니다. 우리 무술 태권도를 가지고 중국의 도자기 문화가 처음 시작되었다고 해서 그 도자기 문화가 우리나라 고려시대에 와서 상감청자, 고려청자를 만든 그 위대한 발명품 고려청자가 중국의 도자기하고는 완벽하게 발전된 업그레이드된 상품으로서 내놓은 우리 민족, 이렇게 비교를 한 사람도 있었고, 또 어떤 사람은 일본의 철을 가지고 와서 우리의 조선도, 조선의 칼을 만들었다고 해서 그게 일본도가 되느냐라고 비교한 사람도 있습니다. 참 멋진 비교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해서 제가 이번 시간에는 태권도 탄생 이전의 5개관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이번 시간을 들어가기 전에 태권도와 고대사, 태권도와 당수도 공수도와의 관계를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있어서 차후에 제가 충분한 자료를 가지고 여러 번 언급을 하겠습니다. 해서 제가 오늘은 간단하게 이 부분을 태권도가 과연 그러면 언제 탄생이 되었고 태권도 탄생 이전에는 어떤 우리나라의 그 무술의 역사, 무도의 역사가 시작이 되었는지 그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자료가 올라간 이 자료는 제가 태권도 역사를 강의하면서 나름대로 PPT로 만들어 본 자료입니다. 1944년부터 47년까지 해방 전후로 해서 우리나라에는 5개관이라는 무도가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아는 청도관, 무덕관, 지도관, 창무관, 송무관, 뭐 그 이전에 지도관은 조선연무관, 창무관은 검법부, YMCA 검법부. 이 5개관의 정확한 자료는 요즘 인터넷 구글링에서 청도관, 무덕관 이렇게 치면 너무 상세하게 자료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별도로 이 5개관의 배경에 대해서는 오늘 이 자리에서 설명을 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제가 이 5개관이 우리나라에 들어온 시기부터 그 과정, 그리고 5개관에서 어떤 관은 썼고 어떤 관은 공수도를 사용을 하였고 어떤 관은 당수도를 사용했는지 이런 부분들을 연구한 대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지금 자료에도 있지만 청도관은 여러 기록에도 똑같이 일치됩니다. 1944년도에 이영국 관장님에 의해서 개관이 되었다고 기록이 되어 있고, 그리고 무덕관은 1945년으로 연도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조선연무관은 후에 1953년 지도관, 윤개관 관장으로 지도관으로 이름이 개관이 되는데, 조선연무관은 전상섭 관장님으로부터 1946년에 개관이 되었다고 기록이 되었습니다. 이 조선연무관 관련해서도 인터넷으로 구글링하면 다 나옵니다. 그리고 검법부 YMCA 후에 1953년도에 창무관으로 개관이 되는데, 창무관은 인터넷에 보면 1946년도로 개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당수도 청도관과 공수도 송무관의 자료를 공부하다 보니까 송무관 개관하던 그 해에 청도관 이영국 관장님께서 청도관 제자들을 데리고 1947년 개성에서 송무관 개관 기념 연무대회를 한 사진을 제가 수집을 했습니다. 거기에 보면은 송무관은 1947년, 물론 단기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1947년이 단기로 몇 년이냐면요, 4280년 제가 자료를 올려놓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장하고 싶은 것은 기존의 송무관 개관 연도는 인터넷상으로 발표된 것처럼 1946년이 아니고 1947년이라고 저는 주장을 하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해방 전후에 지금 이때만 해도 태권도란 말이 이 세상에 나오기 전입니다. 해방 전후에 이 5개관의 탄생은 태권도의 탄생에 아주 중요한 전신으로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청도관, 무덕관, 조선연무관, 검법부, 송무관. 이 해방 전후 1944년부터 47년까지 5개관의 이 관장님이 한자리에서 찍은 사진을 제가 미국에 있는 김희영 박사님이 갖고 있는 자료인 줄 알고 있습니다. 지금 사진에 올라가겠지만 이 사진에 보면은 예, 이 사진이 아주 재미있죠. 가운데 윤병인 관장님이 있고 그리고 좌우에 황기, 전상섭, 이영국, 노병직 이렇게 사진이 좌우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사진을 보면서 참 궁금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제 생각은 우리들도 통상적으로 사진을 찍으면은 제일 센터는 가운데는 VIP가 제일 높은 사람이 서게 되죠. 통상적으로. 그리고 이제 좌우로 순서대로 서게 되는데 가운데에 윤병인 관장님이 있고 그 옆에 바로 황기, 좌우로 전상섭, 그리고 제일 마지막 끝에 이영국, 노병직이 이렇게 있는데 무술의 연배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조금 더 깊게 말씀드리자면은 무술의 깊이, 무술의 실력이라고 표현하면 될까요? 그 기준으로 가운데는 윤병인 관장님이 앉아 계시고 그 다음에는 좌측에는 조선연무관 전상섭, 나중에 지도관이죠. 그리고 우측에는 황기관장님 앉아 계시지 않나. 그리고 조금 더 무술적으로 실력이라고 표현을 저는 하고 싶어요. 이런 부분에서 조금 더 어떻게 보면은 낮은 급의 사람이 제일가에 이영국, 노병직 관장님 앉아 있지 않나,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이 사진을 가지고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린 거고 조금 더 충분한 연구가 필요하겠죠. 그럼 다시 5개관 시작할 때 이 자료를 가지고 제가 앞서 말씀드린 당수도와 공수도로 쓰게 된 배경을 또 다른 사진을 가지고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이 5개관의 자료들은 충분히 지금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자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나 제가 궁금한 것은 초창기 이 5개관 자료들을 사진 밑에 글자들을 유심히 보면서 청도관은 당수도 청도관이라고 표현하고 무덕관도 당수도 무덕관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런데 후에 지도관은 공수도 지도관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창무관 또한 공수도 창무관. 지금 사진에 제가 자료를 올리고 있죠. 송무관 역시 마찬가지 공수도. 그래서 제가 한 가지 생각한 것은, 궁금한 것은 왜 5개관 중에서 청도관, 무덕관은 당수도고 다른 3개관은 공수도일까? 제가 조금 더 공부하고 또 혹시 이 부분에 대해서 공부하신 분이 있으면은 저한테 자료를 주시면은 상당히 중요한 부분을 밝혀낼 수 있는 그런 한 기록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당수도 공수도 또한 인터넷을 구글링하면 충분한 자료가 있습니다. 다 아시는 부분을 제가 설명드리자면, 당수도는 당나라 당자 당수도 오키나와에 전파가 되어서 제가 개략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제 생각은 이 당수도가 일본 본토로 넘어오면서 공수도로 중국의 이 당자를 배제한 일본의 공자, 어떻게 보면 동음이어죠. 우리나라에 들어온 청도관과 무덕관은 당수도를 쓴 이유, 그리고 연무관과 창무관, 송무관은 공수도. 제 개인적인 연구 결과는 황기 관장님과 이영국 관장님은, 그러니까 황기 관장님이 중국에서 무술을 하셨다고 그렇게 지금 기록이 되어 있고, 이영국 관장님은 쇼도칸 가라데 일본에서 당수도를 했죠. 그래서 청도관과 무덕관은 조금 당수도, 그러니까 중국 무술, 물론 이 당수도가 오키나와에서 시작이 된 무술이지만 조금 더 앞서가려고 하는 그런 차원에서 사실 연대로 봐도 좀 앞서갔죠.
청도관과 무도관은 44년, 45년이니까 조금 더 자신들이 앞서간다는 것을 내세우기 위해서 당수도로 쓰지 않았나. 그리고 그 이후에 조선연무관이 지도관으로 이름이 개관되면서 53년도에 창무관도 마찬가지로 YMC 검법부가 53년도에 창무관으로 개관이 되었죠. 그래서 이 부분은 공수도라고 쓸 수밖에 없지 않았냐. 아니면 일본의 무술이 우월하다는 그런 기본적인 마인드가 생각이 있지 않았나. 어떻게 보면 식민사관하고 좀 연결이 되겠죠. 뭐 이렇게 되면 또 말이 길어지고. 그래서 당수도로 쓴 무덕관, 청도관과 공수로 쓴 나머지 세계관을 조금 더 공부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정확하진 않지만 그 이유에 대해서는 저도 상당히 궁금하니까. 자, 해서 이번 시간에는 해방 전후 태권도라는 이 무도명이 탄생하기 이전 1944년부터 47년까지 청도관, 무덕관, 조선연무관, 검법부, 송무관에 관련해서 당수와 공수로 쓴 이 부분, 그리고 태권도 탄생 이전의 5개관에 관련해서 말씀을 드렸고, 다음 시간에는 이 5개관에서 또 4개관이 분파가 됩니다. 아주 중요한 게 이때부터 이제 태권도 역사가 시작이 되는 거죠. 이 시기는 1953년부터 55년입니다. 당수도 공수도 5개관에서 1950년대 중반 분파된 오도관, 정도관, 강도관, 한무관, 태권도 역사의 가장 중요한 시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태권도가 탄생되는 그런 한 어떻게 보면 정확한 연도 계기가 됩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 부분을 가지고 이어가도록 해보겠습니다. 태권도 40년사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제가 원래 발음이 해가 좀 짧은 편이에요. 그래서 발음이 좀 정확하지 않는데 방송에 나가면은 이렇게 버벅거리지 않습니다. 사실은 이거는 이제 제가 오늘 제 강의를 끝나고 제가 이제 여담으로 말씀드리는데, 처음으로 이렇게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조금 긴장도 되기도 하고 제 발음 부분에서 이렇게 조금씩 이 유튜브 강의를 하면서 수정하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뭐 유튜브 강의 지금 셀폰으로 이렇게 놓고 혼자서 강의를 하다 보니까 굉장히 어색하고, 차라리 여러 사람들이 이렇게 앉아 있으면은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편합니다. 말 이렇게 제 의사를 전달하기가 되게 편해요. 아니면은 제가 SBS 인터뷰할 때 카메라가 이렇게 여러 개 있으면은 그 카메라가 사람 눈보다는 조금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니까 더 쉬운데, 그냥 혼자서 이렇게 아무도 없는 데서 덩그러니 카메라 하나만 놓고 이렇게 하니까 아직도 좀 어색합니다. 매끄럽지 않고 점점 더 좋아지는 모습을 보여드릴 테니까 끝까지 정순천의 태권도 40년사를 응원해 주시고 많은 조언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세비야, 끝까지 잘 거야? 감사합니다.